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부터 육 장까지 말씀입니다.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권면은 우리를 향해서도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너무나도 귀한 권면의 말씀들입니다. 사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성령께서 환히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과 악마의 교훈을 따를 것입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때로부터 지금까지 늘 이단의 세력은 성도들을 미혹시키려고 준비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신천지를 비롯한 수많은 이단들이 이 시대에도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을 낳고 있습니다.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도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소극적인 것이 많더라고요. 외부에서 성경 공부를 하지 마십시오. 이상한 이야기가 들리면 그 사람과 모든 것을 단절하고 좀 뭔가 헷갈리고 어려우면 목회자에게 상의하십시오. 그 정도밖에는 교회에서 안내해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느끼면서 좀 안타깝, 안타까운 마음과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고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단의 세력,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런데 주일마다 요한복음 묵상에 가면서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거든요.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 양은 그래서 결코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서, 아, 교회가 물론 소극적으로는 외부에 성경 공부를 하지 말라라는 식의 어떤 이야기를 해주는 것과 함께 또 한편으로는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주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주의 말씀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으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분별이 되거든요. 아, 저것은 잘못된 이야기다. 저것은 진리가 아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는 결국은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서 있어서 누구를 만나고 어떤 자리에 가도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면 아닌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정도에까지 우리가 말씀 위에 서서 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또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은 모두 다 좋은 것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우리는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분리주의를 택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면 이것도 거룩하지 않고 저 사람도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그저 믿는 사람들하고만, 교회에서만, 내가 마음 편한 곳에서만 있어야 할 것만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가 많은 세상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병자들이 많은 곳에, 그 당시에 병자들은 다 죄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그들이 병자이고 죄인이기 때문에 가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향해 가신 것을 보면서 오늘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은 모두 다 좋은 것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은 버릴 것이 없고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이 사명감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야 합니다. 거룩하지 못한 곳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와 복음으로 그곳을 거룩하게 만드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나누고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곳으로 가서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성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고 우리가 깊이를 가져야 하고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부터 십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십시오. 몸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 훈련은 모든 면에 유익하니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의 생명을 약속해 줍니다. 이 말은 참말이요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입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사람의 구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우리는 수고하며 애를 쓰고 있습니다. 훈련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결국에 그냥 자연스럽게 놔둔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부단한 노력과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도 지금 십 절에 보면 애쓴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바울과 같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도 애써야 하는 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우리 안에는 죄된 본성이 있거든요. 끊임없이 죄된 본성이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하기 때문에, 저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훈련을 받는 마음으로 애를 쓰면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무릎을 꿇으며 선한 양심을 지키며 성령께 민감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성경은 매우 구체적인 신앙의 지침들을 주는데요. 오 장 팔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벌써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신앙은 결국 내 삶에서 가장 가까운 친척을 돌보는 것과 연결되어 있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나의 친척은 사랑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정말 돌보야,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신실한데 가정에서는 전혀 신실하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늘 기쁘고 감사한데 일상에서는 그 감사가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아주 강하게 말하고 있죠. 친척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벌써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다. 믿지 않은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구체적으로 삶에 연결돼야 함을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구체적인 권면들이 나오는데 육 장의 십 절 보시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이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돈은 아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당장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가 생기거든요. 돈이 필요가 없고 돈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게 살라는 말은 아니, 아닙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이지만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분명한 악이고 심지어 그것이 악의 뿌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물질로부터 경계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선하게 사용해 가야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그대는 약한 것들을 피하십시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영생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은데 오늘 성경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라고 합니다. 보이는 것들 앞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붙잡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선한 싸움이다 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한 싸움을 싸워갑시다. 오늘도 신앙을 지키는 것이 선한 싸움이라고 여기고 이 싸움을 끝까지 싸워갑시다. 우리는 싸울 만한 힘이 때로 부족할 때 주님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 이 선한 싸움을 함께 싸워주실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여 싸우는 그 선한 싸움의 승리를 경험하며 영광스러운 성도의 삶, 경건의 훈련을 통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붙잡는 삶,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복음이 이 땅에 흘러가는 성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